안녕하세요. 심플한 관심 종목 TV입니다. 해당 영상은 이제 메일로 갔다가 이거 병역법 개정안, 이제 아이돌 좀 잘 나가는 사람들 이제 연기 관련해서 병역법 개정 이거 관련해서 이제 좀 질문을 주신 분들이 많아요. 이게 호재냐 악재냐. 그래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이제 생각이 제가 틀릴 수는 있겠지만 제 생각을 여쭤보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자, 일단 30세까지 입영 연기, 지금 뭐 병역법 개정하면은 이렇게 좀 대중문화 예술인들 병역 연기를 해주는 그런 법안이죠. 그래서 저는 이게 BTS 빅히트 엔터가 상장 전이었다면은, 증권신고서를 제출을 안 했었다면은, 그리고서 예비심사 신청 승인 받기 전이었다면 저는 이거를 악재라고 생각을 했을 것 같아요. 받기 전이었다면은. 그 이유는 뭐냐면은, 자, 방탄 이제 빅히트 상장을 해야지 관련주들의 호재로 작용을 하는 거죠. 근데 저런 걸로 봤을 때는 연기를 한다 그러면은 빅히트 자체는, 아니 정확히 말하면 방탄소년단 이제 가수분들한테는 호재예요. 자신들한테는. 왜? 연기, 입영을 더 늦게 할 수 있다는 거니까 활동을 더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그분들한테는 호재인데 빅히트 관련 주들한테는 악재였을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는 게, 빅히트 관련 주들은 결국 걔네들이 목적이 뭐냐면은 빅히트 엔터가 상장을 하는 게 그 관련주들의 제일 큰 호재란 말이죠. 그런데 저게 만약에 연기가 됐다 그러면은 빅히트 입장에서 지금 당장 급하게 할 이유가 하나가 사라지는 거였어요. 지금 이제 제가 영상을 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빅히트가 올해 상장할 가능성이 좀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이런저런 이유를 말했을 텐데, 하나는 뭐 이제 지금 글로벌 top을 찍었을 때였죠. 글로벌 top, 이제 빌보드 차트 1위. 그래서 안 그래도 세계 1위 아이돌이었는데 빌보드 차트 1위까지 했겠다. 더 이상 위에가 없는 상황이었어요. 위로 올라가더라도 이미 거의 top에 있는 사람들이기 때문에 거기서 거기인 거예요. 올라갈 수 있는 폭이. 그런데 반대로 갔다가 잠깐만. 아니 이제 올라갈 수 있는 곳이 없다 보니까 그럴 때 상장을 시켜야지 회사 입장, 그리고 회사에 투자한 투자자들 입장에선 지금 상장을 시켜야 되는 거예요. 왜? 더 올라갈 곳이 없으니까 지금 가치가 거의 최고 정점에 찍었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렇게 전 세계에서 지금 글로벌 top 자리를 차지하고 있을 때 상장을 시켜야 되는 거, 이게 1번 이유였고, 2번 이유가 이제 빅히트 관련해서 한 분이 올해 입영을 해야 되는 나이 제한으로 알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올해 입영을 하면은 그러면은 빅히트, 아예 방탄소년단 완전체가 한 명이라도 빈다는 거죠. 입영을 하게 되면은. 그러면은 완전체가 깨진다는 건데, 그거를 이제 시장에서 반영을 할 수도 있단 말이에요. 그런 점 때문에 올해 상장을 하지 않을까 싶었던 거고, 물론 이제 증권신고서 이런 게 나오기 전에, 예비심사 승인을 받기 전에 연기 법이 발언 저게 이제 나왔었다면은, 이 발의됐었다면은 그거는 반대로 갖다가 빅히트 측에선 조금 더 1, 2년 더 후에 이제 상장을 할 수도 있는 그런 이유가 될 수도 있었던 거죠. 올해 상장을 할 것 같았던 이유는 한 명이 입영을 할 수 있는 나이 커트 제한이었기 때문에 올해 하지 않을까, 완전체가 깨지면 그만큼 값어치가 떨어지겠죠. 그래서 올해 하지 않을까 였는데, 일단은 지금 상황에서는 어찌됐든 증권신고서 제출까지 해가지고 상장을 하겠다고 10월 중에 일단 목표까지 계획 다 세워놨기 때문에 갑자기 철회하는 게 아닌 이상 여기서 연기는 어찌됐든 상장을 하고서 연기인 거죠. 저 발의가 통과될진 모르겠지만, 그렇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는 호재이지만 그 전에 상황에서는 악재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이렇게 이제 같은 뉴스여도 상황에 따라서 호재 악재로 갈릴 수도 있어요. 상장 전에는 빅히트 상장 관련주들은 결국에는 빅히트가 상장을 하는 게 목적인데, 저 병역법 때문에 이제 1년, 2년 정도 더 후에 상장을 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던 거고, 반대로 갖다 지금은 이미 상장을 한다고 한 상태이기 때문에 여기서 연기를 저 법안 발의가 통과된다 그러면은 이제 방탄소년단 값어치가 좀 더 지속될 수 있다는 거죠. 그렇게 이제 재료는 뭐 그 상황에 따라서 같은 재료여도 이 판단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뭐 호재냐 악재냐 뭐 물어보시는 분들이 많은데, 지금 상황에서는 호재예요, 제 생각에는. 반대로 갔다가 증권신고서나 상장 예비심사 신청서 전이었다면 좀 악재로 작용하지 않았을까. 왜? 시장에서 이러면은 상장이 좀 늦어지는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하지 않았을까. 뭐 물론 지금 그 상황을 겪어본 건 아니지만 제 생각에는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좀 <laughs> 같은 내용으로 갖다가 한 7분 정도가 메일 보내주셨는데, 일단 제 생각에는 호재라고는 생각을 해요. 근데 뭐 지금 당장 저걸로 갖다 엄청 끌어올리거나 그 정도의 호재는 아니고, 회사 자체에는 몸값을 인정받고 하는 데는 좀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